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영성은사 집회입니다. 주님 불같이 역사하시고 모두가 다 더 은사로 강해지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뜨거워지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걸 주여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많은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마귀는 설쳤지만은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다 물러갔습니다.
아멘.
성령께서 저희 한 심령 한 심령에 불같이 역사하시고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신용일과 주님께 맡깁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이제 저번에 예언에 관해서 어, 이, 이론을 잠깐 했습니다. 그거는 남겨버리고 어, 올바른 예언자의 착안점 이제 조금만 하고 영분별도 조금만 하고 또 제가 간증도 좀 할게요.
아멘.
어, 영적인 능력의 지속력을 갖기 위해 부단한 연단으로 단련된 자. 그러니까 오늘, 오늘은 신령하지만 내일은 방탕하고 어제까지 충만했는데 오늘은 식어버리고, 그러니까 마귀라는 놈은 그래요. 우리가 은혜가 항상 있는 거 아니에요. 봐요, 큰 소리 나오고 또 금방 회개하고 또 큰 소리 치고, 그게 사람이에요. 나부터도 또 뭐 그, 그러잖아요. 자, 영적인 지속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쉽게 소멸하는 자들은 그들을 따르는 자들을 실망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진리의 도가 해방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다만 영역을 잃지 않기 위해 부단히 기도하는 겁니다. 자, 기도는 거룩한 산제사입니다. 내 육을 죽이는 영적인 생활입니다. 영적인 능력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하는 통로입니다. 육신을 영적인 삶으로 변화시키는 불입니다. 신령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은혜의 밭입니다. 뭐가요? 기도. 기도가 그렇다 이겁니다. 신령한 은혜를 받으려면 받을수록 육신의 생활은 고달픈 겁니다. 또한 기도란 것은 오늘 많이 했다고 내일 안 해도 되는 것은 그런 일이 아니며, 오늘 사십 일 금식이 끝났다고 사 년간 기도 없이 그 능력을 받은 것으로 써먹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욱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담력, 기도의 은사를 받아서 기도 신은 죄를 짓지 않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굉장히 많아요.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제 영분별 잠깐, 어, 이론을 말씀드리고 저기 저 간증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제 여기것만 할게요. 저기 어, 성결하게 됩니다. 여기것만 할게요. 다 그냥 잘라버리고요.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로 십일 절에 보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어, 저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자, 성령 예수님입니다. 어, 기적적으로 역사합니다. 속 사람이 강건케 합니다. 마음에 평안을 줍니다. 기쁨이 충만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면 그렇다 이거예요. 구원의 확신을 줍니다. 갖가지 은사가 임합니다. 마귀가 쫓겨납니다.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면 마귀 도망갑니다.
아멘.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합니다. 열심이 생기는 겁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고 남을 용서하게 됩니다. 이해하게 되고 용서하게 되는 겁니다. 기도하게 되고 찬송하는 자가 됩니다. 감사하고 봉사하는 자가 됩니다. 전도하며 거룩한 삶을 살게 됩니다. 능력이 나타나고 담대해집니다. 구제생활에 힘쓰고 은혜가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권능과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고 영계를 보게 됩니다. 영안이 활짝 열린다 이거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영적으로 깨닫고 열매를 맺는 겁니다. 뭐 악령에 관해서 막 참 많이 나와 있어요. 악령은 뭐 악한 영, 미혹의 영, 적그리스도의 영, 더러운 영, 세상의 영, 거짓말하는 영, 뭐 이렇게도 나와 있고 굉장히 아주 이게 참 많습니다. 이제 어, 요 정도로 하고요. 시간이 많이 갔으므로 제가 이제 제가 보기는 이래도요, 남한 일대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제 진주에서, 진주에서 기도원을 좀 한참 하다가 수원으로 올라오게 됐어요. 수원으로 올라왔는데 돈도 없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은 먹여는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옷도 입게 해주고. 그래서 이제 어느 아는 교회 목사님 교회에서 어, 어느 정도 이제 은사 집회를 하고 거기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아주대학 그 앞인지 뒤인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세월이 많이 지나가서 지하실, 저도 지하실 엄청나게 돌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영교회 지하실 참 그 귀한 겁니다.
아멘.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아멘.
지하실 어쩌고 저 네가 한번 해봐. 지하실이라도 너 얻을 자격 있어? 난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아멘.
그래서 이제 지하실 십 평 정도 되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물도 없고 뭐. 근데 맨 땅에 헤딩이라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막 여기저기 얻어다가 수리를 알고 깔고 이러한 강대상 하나를 놓고 이제 그때도 이제 그 잘 아는 동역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뭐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해야만 되는 줄 알고 또 사명이 있으니까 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기도원 안 하면 죽는 줄 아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래갖고 이제 하면 또 한두 명씩은 와요. 뭐 어, 어떻게 소문을 듣고 오든지 전단지를 받고 오든지. 그때는 참 좋은 시절이었어요. 전단지만 뿌려도 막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리고 또 큰 교회에서 막 많은 그 권사 집사들이 막 예언받기 위해서 기도받기 위해서 막 옵니다. 이게 참 좋은 시절이었어요. 지금같이 요렇게 또 요런 시대는 또 처음 봤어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물어봤어요. 하나님, 제가 이전까지는 기도원을 했는데 백 퍼센트 역사했으면 앞으로는 몇 프로 역사하실 겁니다. 그랬더니 구백 퍼센트 이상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믿거나 믿거나, 믿거나 말거나 하나님이 구백 퍼센트 이상을 역사해 주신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시대가 악하고 힘든 만큼 하나님의 영역도 세게 역사해 주신다는 거죠. 응?
아멘.
나는 어, 사뿐사뿐 천상 여자같이 생겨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되는 거지요.
아멘.
하나님이 그냥 뭐 주의 이름으로 말씀만 한마디만 해도 귀신이 도망가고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아멘.
손을 얹어도 되고 안 얹어도 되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원수마귀 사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아멘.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성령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그 지하실에서 아, 참 그 그래도 주인을 잘 만났어요. 뭐 물이 안 나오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사 층에 또 이렇게 수도꼭지가 있고 또 이렇게 주방 시설을 마련해 줬어요. 거기서 이제 먹을 거 음식 뭐 밥 찌개 끓여서 들고, 그때는 뭐 젊고 건강하니까 오락내락 오락내락 <laughs> 그렇게 하면서 이제 지내왔어요. 근데 이제 하루는 어, 두 자매가 왔어요. 그 자매가 그 당시에 서른한 살이었어요. 근데 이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고, 근데 이제 제가 늘 저는 하나님 앞에 이제 이 영감을 받아요. 그게 습관화가 돼 있어요. 하나님하고 늘 영적인 대화를 많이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자매에게, 한 자매에게 아 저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저 일러주라. 지금 저 자매가 통장에 돈이 천삼백오십 있다. 천사백오십 있으니까 어? 삼백오십 원 놔두고 천만 원을 이 기도원에 바치도록 해라. 그래서 아이고 이거는 난리 났어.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난 아우, 자매님 나 어떻게 해요? 아우 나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자매님한테 말하면 어떻게 해요? 해도 돼요? 어때요? 안 돼요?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항상 어린애처럼 그냥 단순하게 그냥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때 전도사였어요. 전도사님 말씀해 보세요. 뭔데요? 뭔데? 저 나도 몰라요. 지금 자매님 통장에요. 천삼백오십만 원이 있대요. 천삼백오십만 원. 그런데요. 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은 놔두고 천만 원을 이 어려운 이 기도원에 갖다 바치래요. 나도 몰라요. 그러고 이제 말았어요. 아, 뭐 알아서 하든지 말든지 내가 그런 돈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이래 살아나 저래 살아나 뭐 항상 뭐 그러한 상황이니까. 그래 이제 잤어요. 자고 그 다음날 예배 때 어머 이 자매가 왔어요. 헐레벌떡 통장을 들고 왔어요. 그리고 수표를 찾아온 거예요. 어머 자매님 뭐, 뭐예요? 그랬더니 아니 전도사님, 전도사님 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알죠? 어떻게 알죠? 내 돈 있는 걸 어떻게 몰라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있다 하니까 나야 뭐, 어, 그대로 말씀드린 거죠. 그랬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내 통장에 천삼백오십이 있었어요. 근데 삼백오십은 놔두고 천만 원을 내가 찾아왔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신기하죠. 너무 막 신기하고 정신이 어벙벙하고 그리고 자매님한테 기도를 무지하게 해줬어요. 그 자매님 안 와도 기도 무지하게 해줬어요. 너무 막 놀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로 천신만고 끝에 봉천동으로 이사를 왔어요. 왜냐면은 자 보세요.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빕니다. 일어날래도 지팡이가 있어야 일어납니다. 그 당시에 그 아주대 지하실에 백에 십만 원인지 이백에 십만 원인지 나도 몰라요. 하여튼 그렇게 얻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그, 그 당시에 그, 대, 그 세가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같으면 더 비싸겠죠. 세월이 언제예요. 그때가. 그때가 제가, 어, 저게 삼십 대예요. 삼십 대 초반인지 그럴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봉천동으로 이사를 왔어요. 봉천동으로. 봉천동으로 이사 와갖고 또 거기서 또 열심히 전단지 뿌리면서 열심히 주님 일을 했어요. 그래갖고 또 거기서, 어, 신대방동 지하실로 또 이천오백 전세로 <laughs> 또 들어갔어요. 무지하게 돌아다녔습니다. 무지하게 <laughs> 옮겼습니다. 그래갖고 그, 어, 신대방동 지하실에서 또 열심히 주님 일을 했습니다. 주인이 또 좋아요. 주인이 또 저, 어, 수정 성결교회를 다니는 부부예요. 그래서 하여튼 사람들은 좋더라고요. 거기서 또 막 하나님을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열심히 하면서 이제 지금, 어, 이렇게 이제 세월이 지나갖고 여기까지 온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에 서울에 있다가 강원도로 내려보내고, 강원도 있다가 서울로 올려서 서울에서 또 수원으로 내려보내고, 수원에서 또 어, 아니 아니 진주로 내려보내고, 진주에서 또 수원으로 오고, 수원에 또 서울에 오고, 그러니까 막 남한 일대를 막 돌아다녔어요. 저번 주에 이제 설교를 막, 어, 마음이 급해갖고 해다 말하는데 강원도에서 역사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강원도 묵호, 어, 바란리 거기에 우리 그 친정집 거기서 살았어요. 근데 그 이야기했지요. 할머니 고침받았는 거 이야기한 겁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동해 장로교회 인계하고 이제 거기서 잘 믿다가 이제 그 할머니도 천국 가셨겠죠. 어, 그리고 여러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막 그냥 영서해서 예언 막 받으러 왔습니다. 어, 그 막 죽이 되죠 밥이 되든 그냥 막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다 해줬어요. 하, 예배상 있잖아요. 서너 명이 또 오면 또 켜놓고 예배드리고, 또 이제 좀 있다가 또 와. 또 오면 막 일곱 여덟 명이 또 와. 그럼 또 예배상 펴놓고 또 막 예배드리고 하루에 일곱 번씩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갖고 어우 막 너무 몸이 피곤하니까 막 하, 이러고 막 그렇게 막 정신없이 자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어떤 그 남자, 남자, 남자가 아니, 별 사람이 다 있어요. 시험하러 옵니다. 그래, 시험하려면 해라. 방언을 유창하게 하는 거예요. 통역해달라고. 나도 또 통역을 유창하게 해줬지요. 할 말이 없죠. 다 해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왕이면 만능의 은사를 받아야 돼요. 성령을 통해서 모든 은사가 임하는입니다.
아멘.
방언, 통변, 예언, 영분별, 신유, 뭐 투시, 영서, 해석 다 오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서는 다 해줬어요. 다 해줬어요.
아멘.
주로 이제 영서를 많이 써줬어요. 영서 써주고 해석하고, 어, 영서 써주고 해석하고, 어, 또 병자들 오면은 주님의 이름으로 다 그냥 기도해주고, 그래갖고 이제, 어, 그, 그 당시에도 전도사였어요. 전도사로서 이제 하나님 일을 하다가 또 한 이 년 동안 거기 강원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어, 서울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제가 훈련을 받았어요. 이리 다니고 저리 다니고 이리 훈련받고 저리 훈련받고, 그리고 이 남녀노유, 어, 어린아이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오만 사람들이 다 이 상담하러 왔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놨잖아요. 어? 영성, 영감의 상담, 예언의 상담입니다. 제가 뭐 세상적으로 심리 상담하게 아니고 예언적으로, 영적으로 상담을 다 해주는 겁니다. 결혼 문제, 가정 문제, 사업 문제, 직장 문제, 자녀 문제 싸그리 다 해주는 거예요. 지금도 이제 몇 군데에서는 이제 지방에서 막 이렇게 이제 전화가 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국민일보에 오, 육 년씩 냈어요. 이제 서울에 와서 목사가 돼가지고, 목사는 제가 목사 안수 받은 지 삼십 년 넘었습니다. 근데 이제 목사가 돼갖고는, 어, 신문에 내니까, 아, 막 거제도에서 울산에서 비행기 타고 오고 부산에서 오고 여기서 오고 저기서 오고 엄청나게 사람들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좀 그, 어, 주님의 이름으로 어, 보기는 제가 조그마하고 여자같이 생겼지만 영적인 고집이 있어요. 인간 비유 안 맞춰요. 그냥 하나님 저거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여러 가지 애로점도 많이 있었고 어, 많은 그, 어, 기사와 이적과 역사도 일어났어요. 앞으로도 또 어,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 주님의 일은 돈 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멘.
영권, 인권, 물권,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은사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주님의 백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또 주님의 백을 믿고 믿음이 돈독하려면은 말씀이 충만해야 돼요.
아멘.
기도가 충만해야 돼요.
아멘.
성령의 은혜가 충만해야 돼요.
아멘.
전폭적으로 하나님 백을 믿어야 돼요. 그러면 상대편도 아, 저, 어, 저 종은 과연 하나님이 역사하는 종이구나. 상대편이 먼저 알아요. 상대편이 먼저 알아. 응? 귀신도 그냥 알아요. 도망가. 아, 어, 너, 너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종이구나. 우리가 건드려서는 안 되겠구나 하고 도망간다니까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 은혜가 충만하고 은사도 충만하고 영역 있는 주의 종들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